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가서 잘못 조사를 받아버리면 이거는 치명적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봄의 대표 변호사 정현주.
법률사무소 봄 대표 변호사 이완수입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자녀들을 대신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네.
우리 아이가 갑자기 경찰서에서 불렀다, 혹은 지금 경찰서라고 하더라, 내 아이가 미성년자인데 이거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 이런 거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특히나 우리 정현주 대표 변호사님께서는 의정부 지방법원 국선 보조인으로 등록이 되어 있으시고, 또 소년 사건을 또 저희 사무소에서 굉장히 많이 진행하고 있잖아요.
네.
경찰서 조사를 받을 때 어떠한 점을 유의해야 되는지, 뭐 재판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에서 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내 자녀가 이제 수사 대상이 된 것 같다, 이럴 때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제 소년 사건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경찰서에서 전화가 와요. 어떤 어떤 건으로 인해서 이제 고소장이 접수가 되었으니, 또는 어떤 어떤 건으로 인해서 신고가 지금 들어와서 조사를 받으러 나오셔야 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요.
음,
미성년 자녀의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가 혼자 막 가는 게 아니라 부모님 중에 한 분이 같이 대동을 해서 법정 대리인 자격으로 같이 가게 되거든요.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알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좀 많이 있는 사례들 중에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굉장히 모범생인 줄 알았는데 뭐 학원 뭐 여자 화장실에서 뭐 몰카를 찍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이렇게 자주 찍었는지는 몰라요. 그리고 또 지하철에서 뭐 여자를 이렇게 뭐 찍었다라든가, 보통 이러면 이제 카찰죄라고 하는데, 찍힌 애가 이제 그거를 우연히 알게 돼가지고 너무 놀래서 그 자리에서 경찰에 신고를 해서 바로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학교 폭력 같은 거랑 관련이 돼가지고 뭐 학교 폭력으로 해서 서로 막 다툼이 생겼어요. 학교 폭력으로 이렇게 신고하는 거에서 넘어서서 경찰에 고소장을 뭐 접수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경찰 입장에서는 이렇게 사건이 어떻게 접수가 되면 일단은 피해자 신분으로 불러서 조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아무리 어리더라도 집에 연락을 해가지고 상황이 이러이러하다, 이런 경위로 인해서 조사를 받으러 나오셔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조사를 받게 된 이후에는 어떻게 되냐면, 보통은 범죄 혐의는 다 인정이 돼요. 증거가 있기 때문에.
음, 네.
뭐 CCTV라든지 아니면 뭐 포렌식을 많이 하기도 해요. 그래서 특히나 카찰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휴대폰을 압수하는데, 그래서 휴대폰 압수해서 포렌식 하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이렇게 사진 쭈르륵 나온다. 그럼 내가 찍은 거 아니에요. 이럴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 범죄 혐의가 인정이 돼요. 그러면은 촉법 소년이 아닌 이상은 대부분 검찰로 송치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 검찰 검사님께서 이 아이가 지금 어떤 상황인 건지, 쉽게 말해서 뭐 보호관찰 받고 있는 아이인지, 아니면 처음 지금 일어난 일인지, 나이가 어떠한지, 학교 제대로 다니고 있는지, 그리고 이 사건의 경중이 어떠한지를 다 고려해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소년부로 송치합니다. 그래서 소년재판을 받게 되고, 그 소년재판에서 1호부터 10호까지의 처분을 받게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전과는 아니고요. 그냥 소년 보호 처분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살아가는데 크게 지장은 없어요. 하지만 이 아이가 만약에 나중에도 또 뭔가 사고를 쳤다. 그러면은 그 전에 소년보호 처분을 받았다라는 그 내용은 남아요. 그 수사 기록에 남기 때문에 뭐 경찰이라든지 뭐 법원 판사님은 아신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과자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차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총 기간은 만약에 소년 재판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뭐 사실상 1년까지 갈 수도 있고, 만약에 그냥 소년부 송치까지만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그러면 한 3개월 되게 빠르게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될 때 많이들 이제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이제 피해자랑 내가 좀 합의를 봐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이게 만약에 우리가 소년 사건의 경우에는 결국에 소년이 형사범죄를 한 거잖아요. 근데 이게 성인의 경우에는 피해자와의 합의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소년 사건이 아니라 성인의 경우에는 뭐 다른 사람 몸을 찍었든 아니면 다른 사람 뭐 폭행을 했든 피해자가 생긴 거고, 이 피해자랑 원만하게 합의를 해서 합의서나 처벌불원서를 제출하는 것이 어쨌든 양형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그런데 소년 사건의 경우에는 절대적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경우에 소년재판을 가게 되고 소년재판부의 판사님께서 보시는 건 피해자와의 합의가 됐느냐 안 됐느냐 이게 우선적인 게 아니고, 이 아이의 재범 가능성, 앞으로 애가 다시 정신 차리고 멀쩡하게 그 사회로 복귀할 수 있을지 이거를 보기 때문에 피해자와의 합의는 어떻게 보면은 부모의 어떤 의지잖아요. 그러니까 아이의 의지라기보다는 부모의 어떤 환경이나 의지이기 때문에 보호 처분을 조금 경하게 받으려고 한다라면, 그러니까 시설을 가지 않을 처분을 받으려고 한다면 의미가 좀 있지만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 아주 절대적이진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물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내가 이 아이가 이렇게 잘못했지만 나는 부모로서 이렇게 저렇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차원에서는 당연히 피해자와의 합의를 시도하는 게 중요한데, 어떤 범죄의 경우에는 피해자가 아예 합의를 거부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연락을 더 이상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내가 이만큼 노력했다 이것만 사실 보여줘도 그 정도만으로도 사실 의미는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런 소년 신분으로서의 조사를 받을 때 중요한 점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조사를 받을 때 중요한 점.
일단은 경찰 조사를 받기 전에는 무조건 전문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서 어떤 사건인 건지를 파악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아주 기본적인 거지만 고소장부터 먼저 열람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떤 범죄로 고소가 됐고 만약에 뭐 절도나 횡령이라면 그 금액이 어떠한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는데, 아이의 말만 대충 듣고 수사관님은 그냥 대략적인 내용만 얘기해 주시지 아주 자세하게 말씀하시진 않거든요. 왜냐면 조사 때 어차피 물어볼 거니까.
그래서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가서 잘못 조사를 받아버리면 이거는 치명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진술조서를 남기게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고소장도 당연히 열람을 하시고 그 고소장 내용을 가지고서 변호사와의 상담을 하고 어떤 식으로 조사를 받을지를 충분히 말씀하시고, 만약에 변호사 선임하신다라고 하면은 변호사를 입회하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대동하에 같이 조사를 받는 거니까 심적으로도 안정이 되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내용에서 만약에 뭐 말을 잘 못하겠다라던가 그러면은 변호사가 조사를 받는 건 아니지만 옆에서 어쨌든 간에 도움을 줄 수는 있어요. 이런저런 간접적인 방법으로라도. 그래서 조사를 받기 전에는 충분히 알아보고 가시는 게 좋다. 그리고 조사 과정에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상황이 펼쳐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고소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CCTV를 보니까 같이 쌍방폭행인 거예요. 그래서 피해자 조사를 갑자기 하겠다라든가 뭐 이렇게 내가 생각했던 조사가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그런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들을 다 대비를 하신다, 어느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런 상황이 펼쳐졌을 때는 변호사가 옆에 있으면 아무래도 커트를 하거나 상황을 좀 어떻게 정리하기가 편하겠죠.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는 방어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런 식으로 좀 알고 가는 게 중요하다. 이거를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러한 소년 사건에 대해서 변호사 선임을 한다고 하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죠?
네. 일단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무엇 때문에 내가 지금 조사를 받으러 가게 되는지 먼저 변호사가 파악을 하고요. 그리고 미팅을 한 다음에 어떻게 조사를 받으러 갈지에 대해서 충분하게 의견을 나누고, 그 다음에 같이 조사를 받고, 그 이후에 이제 수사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건 이제 변호사들이 계속해서 컨택을 해서 계속 알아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지금 뭐 송치가 됐다라든지 뭐 소환장이 날라왔다라든지, 이제 소환장은 그 당사자한테 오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그때를 맞춰서 이제 의견서 같은 걸 내는 거예요. 우리가 양형을 보통 다투게 되실 건데 처분을 경하게 받는 게 보통 목적이거든요. 그걸 위해서 뭐 반성문이라던가 탄원서라던가 이런 걸 어떻게 작성하게 될지, 그러니까 전반적인 과정을 함께 계속 같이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소년재판도 같이 진행을 하시게 됩니다.
예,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내 아이가 갑자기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던가 혹은 경찰서에 있다고 연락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그 이후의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이러한 전반적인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